넌 꿈이 뭐니? 뭐? 앞으로 어떻게 살 작정이야? 작정이란 게 계획이란 게 너한테 있긴 하니? 있으면 그게 궁금하기는 해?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야? 아니지. 또 잘난 척하면서 나 훈수 두려고 그냥 앞에 하는 말이지? 서론처럼. 네 서론은 들을 땐 잘 모르겠는데 나중에 생각해보면 기분이 참 더럽다. 그거 알아? 아, 알겠지. 일부러 기분 나쁘게 하려고 하는 말인데 모를 리가 있겠어? 파밍이 계속 하고 싶긴 해. 그럼 하기 싫은데 내가 미쳤다고 맨날 석판 모으러 다니냐? 근데 왜 안 모여? 왜 장비가 안 바뀌어? 어지간하면 한 군데라도 바뀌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야, 파판 석판 주제아니 수천 수만 개까지 된 줄 알아? 무숙은 돈이? 죽도록 도는 거야? 당연하지! 근데 네 장비는 왜 그렇게 깨끗하고 이뻐? 뭐라고? 파밍한 사람들 장비는 수백 번도 넘게 수리하고 마테가 덕지덕지 발라져서 새싹 장비로도 복싹 장비로도 안 보이던데 네 장비는 왜 수리를 한 번도 안 해본 장비 같아? 던전 안 가지? 썩 그렇게 파밍이 하고 싶은 것도 아니지. 꿈 같은 거 없는 거지? 작정도 계획도 없지. 아무 생각 없지? 아무 생각 없다고 말해. 그럼 네 재미없는 겜생 채팅만 하고 다니면서 푸는 불쌍한 아이다 생각하고 서초링을 만들어버리던지 소속감을 주던지 도와줄 테니까. 말 다 했어? 내 앞에서 울지 마. 짜증나.